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이 학년도 구월 고평 화투 함께 살펴볼 손은정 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험 본다고 정말로 고생 많았어요. 음, 선생님이 우리 오늘 시험 어땠는지 간단하게 총평해 드릴 텐데, 총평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전해주고 싶은 쌤의 마음인데요. 많이 봤던 문구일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음, 선생님이 오늘은 이 학년, 삼 학년 수업 이렇게 있었거든요. 삼 학년 수업은 여러분 기준으로는 수학 문제 풀 때, 음, 그때 들어갔었어요. 근데 막 시험 끝나고 친구들이 그러더라고. 와, 야, 수학 너무 어려웠어. 그렇게 어려운 수학 보고 영어 보고 이제 화투까지 봤는데 아마 화투 어, 어려웠어요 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꽃을 피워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흔들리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 흔들리는 시간들이 지나면서 정말 이쁘게 꽃 피울 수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 말고 쌤이랑 같이 오늘 봤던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시험 어땠었는지 선생님의 감상을 <laughs> 말씀드린다면 쌤은 이렇게 느꼈어요. 뭔가 음, 무난무난한 듯 했어요. 어, 쌤은 그랬어. 시험지를 받아서 오늘 여러분들 막 과탐 풀 때 쌤도 딱 받아서 막 이렇게 풀고 있는데 뭐 신유형이라고 할 만한 문제는 딱히 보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기출 내지는 우리 뭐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 자주 보던 그런 유형들이 보였는데 은근히 풀다 보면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이 하나하나 하나 조건이 늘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낯설지 않아서 접근을 할 수 있었는데 시간을 잡아먹네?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라, 시간이 어떻게 됐지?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마지막 페이지 가서 사 페이지 우리 세 문제 있었죠? 그 세 문제 푸는 게 여러분 엄청나게 마음의 부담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쌤은 이렇게 느꼈어요. 어, 처음 보는 문제, 너무 낯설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하는 문제는 없었으나 풀다 보니까 하나하나 우리가 조건을 고민해 줘야 되고 은근히 막 그 숫자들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정신 차려보니 시간이 훅 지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우리가 킬러라고 하는 그 초고난도라고 하는 그 문제들을 풀 때 마음이 더 촉박해져서 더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 조금 이따가 해설에서 그 문제들이 어떠한 문제들이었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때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쌤이 스무 문제를 쭉 봤어요. 보고서는 어떠한 단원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지 잠깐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물질의 상태라고 한다면 기체, 액체, 고체이죠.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습니다. 물론 기체에서 한 문제 정도, 우리 십팔 번 문제 정도가 조금 생각할 법하게 나오긴 했으나 사실 여러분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풀었으면 그렇게 신유형은 아니었어요. 어, 기출 내지는 우리 연기 교재들에서 분명히 많이 연습해오던 그런 패턴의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실수했다? 그거는 우리 실력이 부족하다기보다 아직 연습이 조금 덜 돼서 그랬을 것 같아요. 용액과 관련된 문제는 농도 계산하는 문제, 어, 이런 문제들 나와서 네, 무난하게 넘어갔을 것 같아요. 반응 엔탈피 역시 실수만 하지 않았다면 그 사칙 연산만 잘 해냈으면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화학평형과 평형 이동에서 세 개의 문제가 나왔는데요. 역시 이십 번 문제가 초고난도 문제로 나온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봤어요. 하지만 역시 잠깐 미리 조금 스포라고 하나요? <laughs> 스포일러? 네, 드린다면 어, 우리 화학 평형을 다룰 때 부분 압력들, 기체 부분 압력들을 이용을 해서 평형상수를 다루는 방법 공부했었죠. 음, 그거 적용을 해본다면 조금이나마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염기 평형과 관련해서는 네, 뭐 그냥 기본적인 유형의 문제들 약간의 자료가 달라지긴 했으나 뭐 크게 다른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반응 속도와 관련돼서는 세 개의 문제가 나왔는데요. 음, 여기에서는 은근히 은근하게 <laughs> 뭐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반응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역시 은근하게 계산을 하거나 좀 고민을 하거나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그 문제들이 십칠 번, 십구 번에서 나와서 아, 아니 좀 느낌상 체감 난이도가 높아졌는데 이렇게 느낀 친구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뭐 전기화학과 관련돼서는 정말로 쉽게 간단한 기본 개념들이 나왔었네요. 그래서 뭐 전통적으로 어려운 그 문제의 번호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요 네 개의 문제들이 우리가 접근하기에 약간 부담이 되는 문제이지 않았었나 싶고, 조금 이따 쌤이랑 해설 볼 때도 요 네 개의 문제는 꼭 다시 한번 같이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 편까지 봤으니 수능까지 남아있는 시간 동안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요 딱 네 개만 해볼게요. 제일 먼저 이제는 식을 헷갈리지 않아야 돼요. 여기에서 말하는 식을 헷갈리지 않는다라는 건 문제를 봤을 때 그때 필요한 그 식들이 있었죠.
네, 뭐 음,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삼투압, 아니면 피브이는 에너지는 <laughs> 너무 간단하니까. 그리고 앞에서 잠깐 이십 번 문제 풀 때 적용할 거예요 라고 했던 부분압력을 이용을 한 평형상수의 계산 등 이렇게 필요한 식들이 바로바로 툭툭툭툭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체화를 좀 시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번, 삼 번 보고 또 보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기출문제 보고 또 보고 또 생각하셔야 되고요. 우리 연계 문제였죠. 수특 수완. 네, 보고 또 보고 또 봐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쌤이 느꼈을 때는 뭐 신유형이다, 우리가 어떻게 아우, 어, 너무 낯설어 이래서 접근할 수 없던 문제는 없었다고요. 그런데 정말로 하나하나 하나 조건들을 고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걸렸던 거여서 계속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선생님이 절대 해줄 수 없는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해야 되는 마지막 과제가 있는데 바로 스스로 많이 고민하셔야 돼요. 지금 쌤이랑 총평 보고 해설을 보고 나서 적고 다시 한번 나의 힘으로 스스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문제집 뭐 이런 애들 문제들 풀, 풀 때 조금 막혔다, 어, 아니면 이거 조금 더 쉬운 방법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어, 바로 찾아보지 마시고요. 스스로 고민하셔야 돼요. 스스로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문제 풀면 정말 좋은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쌤이랑 같이 공부를 딱 하고 나면요, 맞아 저거였어 라고 하면서 다시는 까먹지 않게 되거든요. 이 고민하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남겨진 그 시간 동안 정말로 중요한 성적 향상의 자양분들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남은 시간 동안 요 네 개 꼭 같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요 문구 보면서 이제 총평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구평을 보고선 선생님 저는 생각보다 잘 봐서 기분이 좋아요 라고 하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선생님 저는 어, 공부를 했는데 좀 너무 아쉬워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있잖아, 지금은 우리 연습한 거야. 괜찮아요. 어, 이거 실전 아니잖아요. 앞으로 보게 될 우리의 수능, 우리의 미래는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거니까 지금 이 순간 소중하게 사용하시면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총평 마무리하고 해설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